스쿼트를 할 때 가장 부상이 많이 당하는 부분이 허리와 무릎이에요. 허리는 스쿼트를 할 때 쭉 앉고 일어서는 파트에서 오른쪽 다리 왼쪽 다리를 50대 50으로 균등하게 밀어줘야 되는데, 그러지 못하고 일어서는 거에 집중을 했을 때 한쪽 다리를 세게 밀면서 골반이 이렇게 틀어지면서 미시는 경우가 있어요. 이럴 때 허리를 많이 삐끗하세요. 그래서 스쿼트를 할 때 코어를 잘 잡아주셔야 돼요. 좌우로 움직이지 않도록 코어를 잘 잡아주시고 힘을 쓸 때 오른쪽 다리 왼쪽 다리 똑같은 타이밍으로 밀어주셔야 돼요. 그리고 무릎은 우리가 앉았을 때 끝까지 앉았을 때 여기서 힘을 푸시는 분들이 많아요. 이 상태에서 근육에 힘을 풀어주게 되면 무릎 끝에 뼈들이 벌어지게 돼 있어요. 이거 굉장히 무릎한테 무리가 많이 가요. 그래서 쭉 앉았을 때도 최소한의 힘은 여기 잡아주셔야 돼요. 무릎뼈가 벌어지지 않을 정도로 힘을 준 상태로 힘을 풀지 않고 앉으시고 수축해서 일어나실 때 무릎을 다 피시면 안 되고 한 5% 정도는 살짝 구부려 주셔야 돼요. 그래야지 뼈끼리 닿지 않고 뼈가 약간 벌려진 상태에서 근육의 힘으로 관절을 잡아주게 돼 있어요. 이것이 관절을 세이브하는 방법이에요. 근육의 텐션을, 미니멈 텐션을 풀어주시면 안 돼요. 항상 근육에 힘을 주고 계셔야 돼요. 서 있을 때나 운동을 하실 때나. 제 영상을 보시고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